예.
선수만.
딱 선수만 봤을 때 롯데자이언츠의 전력이 타자와 투수 한번 좀 나눠서 본다면 일단 이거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그냥 가지고 왔습니다.
그렇죠.
예상 베스트 라인업으로 봤을 때 뭐 안치홍, 렉스, 전준우, 한동희, 고승민, 유강남, 노진혁, 정훈, 안권수 혹은 뭐 황성빈 선수 될 수도 있고 요 타자 라인업으로 봤을 때는 감독님이 봤을 때 좀 어느 정도 10개 구단 가운데 된다고 보세요?
이 정도의 선수들이라면은 뭐 중위권 이상의 어떤 타선은 충분히 된다 생각하고요.
음.
디테일한 면, 그러니까 이대호 선수의 어떤 장거리포, 전준우 선수, 손아섭 선수의 뭐 중장거리포 다 있는데, 뭐 안치홍 선수도 중간에 있었고, 중간에 뭐 많았지 않습니까?
음.
홍포도 있었고, 홍성흔, 그죠?
예, 가르시아, 뭐 김주찬, 조성환 많이 있었죠.
뭐, 예, 많은 선수들이 어떻게 보면 중거리 타자들이 많았어요. 거기서 좀 잘 맞으면은 뭐 장거리가 되는 거고 하는데, 근데 항상 제일 답답했던 게, 물론 그게 스카웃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걸 모를 리는 없겠지만은, 결국에는 뭐 게임이라든지 모든 걸 선수들이 하는 거니까 1번 타자, 2번 타자, 3번 타자, 9번 타자, 이렇게 타자들마다의 어떤 특성이 다 있다고 봐야 되는데, 롯데는 항상 3번 타자 같은 선수들이 너무 많아.
음. 네. 음.
항상 매년 봤을 때.
정확도가 좋고 안타를 많이 치지만, 예.
그러니까요. 결국에는 내가 번트 대고 뛸 줄도 알아야 되고, 어떨 때는 우리가 볼을 때리는 척 하면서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되고, 뭐 파스타도 해야 되고, 이렇게 좀 현란한 수비들을 흔들 수 있는, 그게 주로 플레이만 흔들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네네.
타석에서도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 사실은. 예전에 뭐 지금 롯데 코치를 하시는 전준우 선수라든지 이런 선수들은 타격감이 지금 정말 어제 경기에서 5타수 4안타 치고 했는데도 첫 타석에 딱 보면은 3루 쪽에 유격수 쪽에 조금 뭐 뒤로 가 있다 이러면은 번트 돼요.
네네.
그리고 번트 되는 척 하면서 빼고, 그럼 투수는 와인드업에서 던지기 직전까지 스트라이크 나가는데 번트, 발 빠른 사람이 번트 포지션이 나온다 이러면은 무조건 던지기 직전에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밸런스 다 깨지고 던지다 보면 스트라이크 못 던지고 볼이 나갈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어떻게 보면 게임에 자기가 타석에서 좋은 카운트를 만들어야지 좋은 타격이 나올 거 아닙니까? 그죠?
네네.
안타도 나오고 할 건데, 그렇게 좋은 카운트를 만들어가는 방법들이거든요.
음.
요즘은 그냥 막 주구장창 때리고 막 이런 거밖에 안 되다 보니까, 제가 이 롯데의 어떤 최근에 한 10년을 봤을 때는, 예, 이게 좀 디테일한 면들, 타순마다 필요한 이런 플레이들이 좀 부족하지 않나.
네네. 고질적인. 그래서 사실 안타를 3개를 때려도 득점을 못하는 팀이다, 뭐 이런 <laughs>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롯데에서 제일 맛집이 잘루말루다, <laughs> 중국집이다, 뭐 이런 중국집 뭐 이런.
그러니까 잠깐 얘기 또 해보면, 여기 지금 있는 이제 안치홍 선수, 그죠?
네.
전준우 선수, 뭐 고승민 선수는 발은 빠르지만 그죠.
음.
그리고 정훈 선수도 지금은 이제 뭐 베테랑에 들어서 조금 뛰는 걸 자제하고 이러지만은 이런 선수들이 발이 느린 건 아니에요.
음.
그리고 지금 NC가 있는 손아섭 선수가 활약할 때도 그렇고 뭐 이런 선수들이 발이 느린 건 아닌데 뭔가 3번 타자에만 집중하는, 3번 타순에만 집중하는 듯한 이런 인상이 남아 있다는 거는 결국 앞서 얘기한 대로 뭐 볼 카운트를 끌고 가기 위해서 투수가 지금 흔들리는 판이기 때문에 뭔가 더 흔들리게 하기 위해서 스퀴즈 세이프티 번트 모션이 나왔다가 빠지고 하면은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런 잔플레이 같은 것들이 필요한 선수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결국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선수 고승민 선수 그죠? 황성빈, 안권수, 뭐 안권수 선수 지금 형문 캐스터가 얘기를 했지만 저도 뭐 이 선수 2군에서 어느 정도 활약을 해주고 뭐 1군도 왔다 갔다 하는 아는데 이 선수와 황성빈 선수 그리고 고승민 선수가 뭐 어떻게 보면 1, 2번, 9번에 자리 잡아준다.
음.
뭔가 필요할 때 센스 있게 주루 플레이를 해줄 수 있다. 그리고 타석에서도 적재적소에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뭐 센스, 작전 능력, 게임의 흐름을 잘 읽을 수 있는 능력을 갖춘다면은 롯데도 지금 물론 다른 팀도 마찬가지겠지만 예, 괜찮은 구성이다.
음. 아, 구성이 괜찮다. 네.
근데 아직 고승민 선수, 뭐 황성빈, 안권수, 황성빈 선수는 작년에 조금 늦게 합류해서 그래도 시즌을 잘 치렀지 않습니까?
네네.
근데 결국에는 황성빈 선수도 뭐 많은 팬분들이 얘기하는 게 폭주족이다.
음.
스톱할 때 스톱하고 뛸 때 뛰고 뭔가 돌 때 돌고 막 이런 순간순간 플레이.
네네.
그냥 우리가 그냥 쉽게 말하면 드립다 뛰는 것밖에 없는.
네네.
예, 그것도 이제 어떤 경험에서 게임을 많이 뛰면서 경험에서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조금 자제할 때 자제하고 뛸 때 뛰고 좀 플레이 도루는 아니지만 좀 움직여줘야 될 때 다 움직여주고 하는 플레이들이 만약에 안권수, 황성빈, 고승민 이런 선수 된다 이러면은 무서운 타선이라고 볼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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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네.
디테일이 조금 추가가 된다면 굉장히 무서운 타선이고, 수비적인 부분도 많이 이제 개선이 됐습니다.
네.
일단은 뭐 센터라인이 강화가 됐으니까.
뭐 안권수 선수, 황성빈 선수도 뭐 한 번씩 앞서 얘기한 대로 질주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보면은 수비에서도 예, 잘 따라가서 결국에는 뭐 어이없는 플레이 하고 하는데 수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네. 어이없는 플레이어도 많이 나왔죠. 네. 음.
뭐 안권수 선수, 황성빈 선수 이런 선수, 발 빠른 선수들이 뭐 어깨들이 약한 선수들도 아니기 때문에 이 두 선수가 중견수에서 어떻게 자리만 잡아준다면은 충분히 수비 입장에서도 뭐 노진혁 유격수 그리고 뭐 지금 유강남 포수 이 두 포지션만 해도 결국에는 게임을 끌고 갈 수 있는 뭐 힘을 가진 포지션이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그죠? 이 두 선수만 해도 괜찮은데 중견수에서 황성빈 선수나 안권수 선수가 잘해준다면은 센터 라인은 이제 완전히 다 잡았다.
음. 음. 그렇습니다. 자, 투수 라인업이 또 굉장히 괜찮아요. 일단 뭐 댄 스트레일리, 찰리 반즈, 박세웅, 한현희 이렇게 4명의 선수는 뭐 일단 한현희 선수는 뭐 중간에 갈 수도 있고 마무리에 갈 수도 있다고 일단 밝혔습니다만 어쨌든 뭐 검증이 된 선수고 올해 잘했던 이인복 선수 그리고 나균안 선수, 많이 기대하시는 서준원 선수, 뭐 중간에 구승민, 최준용, 김원중 그리고 부상에서 돌아오는 김도규 그리고 뭐 신인 선수, 젊은 선수이지만은 또 좋은 활약 펼쳐줬던 이민석 선수, 진승현 선수, 물론 이제 이강준 선수가 또 한현희 선수의 그걸로 갔고 김유영 선수가 좌투수로서 좀 LG로 가긴 했습니다만 야, 투수는 정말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만약에 처음에 얘기한 대로 이제 한현희 선수가 선발로 들어간다 이러면은 이제 서준원 선수가 중간에서 활약을 해준다 이러면은 딱 그림은 좋죠.
음, 음, 음,
물론 자완 투수가 없다는 게, 중간에 자완 투수가 없다는 게 좀 흠이긴 하지만은 어쨌든 우완 정통파 사이드 한 명씩을 이렇게 데리고 있다면 참 운영하기가 감독이 조금 쉬울 수는 있는데, 결국 저는 뭐 서준원 선수도 개인적으로 제가 선발 투수를 뭐 오래 해서 그런지 몰라도 투수의 꽃은 선발 투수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제 서준원 선수, 나균안 선수 이런 선수들도 선발을 경쟁을 해서 선발을 가는 게 대부분 본인도 그렇고 팀적으로도 그렇고 좋은 그림이지 않겠나 막 그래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네네. 음,
한현희 선수는 워낙 또 경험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젊은 선수들이 선발로 가고 좀 경험 있는 선수들이 중간에서 뭐 조금 중간 투수들은 좀 타이트한 게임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한현희 선수 같이 좀 이렇게 스피드도 되고 어떤 볼의 무브먼트도 좋고 경험도 있고 이런 선수들이 저는 중간에서 해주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뭐 생각은 들거든요.
아무래도. 네. 음.
최준용, 뭐 구승민 이런 선수들도 물론 좀 기복은 있지만은 이 두 선수 뭐 검증된 거고, 그죠? 김원중 선수도 뭐 검증이 된 거고요.
네. 부상만 없으면 되고요.
그렇죠.
네.
댄 스트레일리, 찰리 반즈 이 두 선수도 뭐 워낙 출중한 선수들이고, 그죠? 박세웅 선수도 이제 뭐 올 시즌 마지막이죠.
네.
군대를 가느냐 마느냐인데 뭔가 이 멘탈적으로 좀 활활 타오를 시즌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음. 초반에 굉장히 잘한다면은 와일드카드로 뭐 아시안 게임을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이거는 뭐 저희의 바람입니다.
예, 그렇죠. 예. 예.
네.
투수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한 가지 흠은 자완이 없다는 거.
음. 네.
예. 그게 이제 제일 흠인데, 이게 몇 년째 우리가 우승을 못한 만큼 뭐 최근에도 한 10년 이래 봤을 때는
그렇죠.
한 5년 전 이래 봤을 때 이명우 선수 하나, 그죠?
네.
뭐 강영식 선수 조금 있었고,
강영식 선수, 예.
특별히 롯데는 좌완을 뭐 한 두 명씩 두고 이렇게 시즌을 치렀던 경우는 거의 없는 걸로 보여져요.
네, 네. 어쨌든 투수 라인업도 감독이 운용하기에는 <laughs> 굉장히 좀 수월한 라인업이다라고 보시는 것 같고, 외국인 선수 3명이 사실 또 KBO 리그에서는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전력의 70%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이 3명의 재계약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유, 이거는 뭐 어느 팀에서도 부러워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까?
찰리 반즈, 뭐 선수 한 명 한 명 이제 얘기해 볼게요. 찰리 반즈.
네.
작년에는 4일 로테이션의 어떤 그 템포를 너무 오래 끌고 가지 않았나.
네.
본인은 자신 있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우리가 뭐 팔이라든지 모든 몸은 소모되는 체력이지 않습니까? 그죠? 분명히 본인은 괜찮다 괜찮다 기본적으로 하지만은 눈에 보이지 않게 자꾸 다운이 되거든요. 찰리 반즈 선수가 올 시즌에는 4일 로테이션 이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고요. 댄 스트레일리 선수도 첫 해 아주 잘했다가 둘째는 물론 10승 이상은 했지만은 조금 주춤했던
패가 좀 많았죠. 네.
시즌이었다고 볼 수 있는데 작년에 이제 후반기에 와가지고 보여줬던 거, 대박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상당했죠.
그죠? 그래서 좀 더 기대가 되고, 그죠? 그리고 렉스 선수, 뭐 좌타자의 수비도 괜찮고, 그죠? 뭐 발도 어느 정도 받쳐주고 하기 때문에 이 세 선수를 다른 팀에서 생각한다면 부러움을 살 만한 선수들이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예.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말 롯데가 전력적으로는 가을 야구 이상을 해야 되는 좀 전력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정말 좀 기대를 하고 지켜보고 싶습니다.